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아이구야. <laughs> 조금 위험하긴 위험합니다. 얘 뭐, 근데 얘는 볼 것도 없죠. 얘 왜 뭐, 그래서 f'0이, 얘는 f'1 더하기 2다. 요거예요. 왜? f0은 0이다 라고 줬으니까. 그 다음에 잠깐 <laughs> 가봅시다. H 대신에 0 넣어보자. 잠깐만, 뭐가 0 넣으면 0분의 0이에요. 야, 이제 이거는 씨 망했다. 그죠? 그래도 얘를 어우 씨, 망하긴 망했다. 이거 로피탈 두 번 써야 되는데. 그렇다고 꼴맞춤 하기에도, 아, 꼴맞춤 하려는 게 조금 더 나으려나? 더 낫네. F에 1 더하기 h 빼기 f에 1 마이너스 h 나누기 h, h분의 fh limit h가 0으로 갈 때, 요렇게만 바꿔줘도 이제 해결이 됐죠. 즉 얘는 f'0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2배의 f'1이에요. 그게 얼마라는 거다? 4라는 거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얘는 얼마다? 2다. 요렇게 되게 될 거고, 즉 f'1 더하기 2 넣어주시게 되면은 x제곱 더하기 2x는 2다. 어? 젠장인데? 잠깐만요. 혹시나 뭐 실수 있었는지 좀 봐봅시다. 여기에서 실수 없었고요. 여기에서 2배의 f'이고 얘는 f' 0이고 그게 얼마다? 4다, 2다. 뭐 없는 거 같은데, 그 없으면은 이거지. <laughs> f'0 빼기 f'1은 얼마였던 거고요? 2였던 거고요. 그 다음에 f'0 곱하기 f'1은 얼마? 2였던 거니까 그러니까 공통수학 1로 가셔야죠. 예, 그래서 저거라고 하는 거는 이거의 전체 제곱에다가 더하기 2배의 이거 해준 거랑 같은 거니까 4 더하기 얼마? 4 해서 얼마다? 8이다. 예. 자, F1은 G1이어야 하고요. F'1 빼기 G'1은 얼마여야 한다? 5여야 한다. 갈 거고요. 그 다음에 1 넣으시면은 예, 그 뭐 분모 0 가는 거는 됐고, 아, 분자 0 가는 건 됐고, 즉 f'1 더하기 g'1은 얼마다? 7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예, 그러면은 뭐 10이니까 6이다. f'1이랑 6이다. g'1도 얼마다? g'1은 1이다. 그래서 뭐 해야 되는데 이제 뭐 해야 돼? F1 빼기 a는 0이어야 하고요. 그래서 F1은 얼마다? A다. 뭐 이렇게. 뭐야? 너 뭐 빼먹은 거 있나? 예, 그 다음에 f'1은 b 곱하기 g1이랍니다. 뭐야? 그래서 f'1은 6이거든요. 그래서 g1은 b분의 6이거든요. 근데 이거랑 f1이랑 같잖아. A잖아. 그래서 AB는 얼마다? 6이다. 예, 뭐 그런 문제인가 봅니다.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임의함수 f에 대해서. 잠깐만, x는 0에서 연속이야? 근데 미분은 불가능하대? X는 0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인 것만을 보기 위해서 이거는 뭐 불연속 돼버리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그죠? 얘가 지금 또 얘기하는 건 이거예요. 뭐 연속인데 미분은 불가능해. 문제 있어, 0에서. 그러면은 일단은 그냥 곱한 함수면은 이게 이제 0에서 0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안 돼. 원래대로 할게요. 그래서 니은 같은 경우는 2x 빼기 1에 fx 더하기 2x x제곱 빼기 1에 f'x가 이렇게 나올 건데, 얘가 이제 이게 이제 y prime 함수가 되게 되는 거잖아요. 즉 미분 함수의 좌극한 우극한. 왜? Fx가 x는 0에서 연속이다 라는 말은 limit x는 0으로 갈 때, 0 플러스로 갈 때 fx랑 0 우극한으로 갈 때의 fx는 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미분은 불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0 플러스로 갈 때의 f'x와 limit x는 0 우극한으로 갈 때의 f'x는 다른 거거든요. 그러면 이 둘이 지금 같을 수 있냐라는 거죠. 0 좌극한 우극한 갔을 때 좌극한은 같을 거예요. 요거는 같을 거예요. 좌극한요. 얘가 다르잖아. 되셨나요? 즉 limit x가 0 좌측으로 갈 때에 x제곱 마이너스 1의 f'x랑 limit x는 0 우측에서 갈 때에 x제곱 분의 1의 f'x랑 어떨 거다? 다를 거다. 그래서 왜 요거 두 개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같은데 마이너스 1로 그게 다르니까 그래서 얘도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laughs> 잠깐만, 얘 이거 어떻게 해? 와, 좌극한 우극한. 왜냐면은 뭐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저 분수 형태로 있는 놈의 미분 함수를 갖다가 우리가 알 수는 없잖아.
갑시다. 그래서 limit h가 x가 0으로 갈 때, 그러니까 요걸 gx라고 할게요. 돌았다. 그래서 저게 저렇게 1 더하기 그래서 x 빼기 0분의 플러스로 가든 뭘 하든 fx, fx랜다. Gx 빼기 g0이, 잠깐만, g0은 야 그냥 1이었던 거니까 요게 이제 같은지, 그래서 limit x가 0 우측에서 갈 때에 좌측에서 갈 때에 요놈과, 오, 돌았다. 빼기 g0이 이거 한 자를 갖다가 물어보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얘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 우측에서 갈 때 x분의, 그러면 gx라고 하는 거는 1 더하기 x fx분의 1 빼기 1이 되게 될 거고요. 즉 얘는 limit x가 0 우측에서 갈 때 1 더하기, 그래서 1 더하기 x fx분의 마이너스 x fx 나누기 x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죠. 얘도 뭐 그러면은 0 우측에서 갈 때 동일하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limit x가 0 좌측에서 갈 때 1 더하기 x fx, 그러네. 그래서 마이너스 fx, 얘도 마이너스 fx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나요? 예, 그랬는데 이제 x 대신에 0 넣어주시면은 왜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에 마이너스 fx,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에 마이너스 fx는 같은 걸로 돼 있잖아요. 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되는 겁니다. 오, 씨, 문제 어렵다. 기역도 원래대로 하려고 했으면은 요 방식 그대로 쓰셔야 돼요. 예. 그럼 다를 거예요. 아닌가? <laughs> Fx와 연속인 gx. 아니 근데 기역은 솔직하게 말해서 불연속 되잖아요. 0에서 불연속 만들어 버리는데 무슨. Fx와 연속인 함수 gx, 미분 가능한 함수 f. 예, 뭐 이거는 그러면은 끝날 것 같다. 그래서 일단은 1, 1, 1 넣으면은 f1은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이제 2x gx 더하기 x제곱 빼기 1의 g'x는 f'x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G1을 갖다가 구하라고. 어찌됐든 여기에다가 1 넣어주시게 되면은 2g1은 끝났네. 4다. 예, 그래서 g1은 얼마다? 2다. 왜 갑자기 앞에서 어려웠다가. 에이구야. 일단 0에서 불연속이에요. 불연속. 그 다음에 2에서는 한번 볼까? 2 넣어주시면 1 연속이에요. 프라임 함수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1이고 1이고 2입니다. 그래서 당연한 거고 미분 불가능. 불. 여기도 미불. 그래서 함수 fx는 x는 0에서 불연속이고요.
X는 0이랑 2에서 미분 불가능입니다. 오케이. 자, P0은 0이다. 맞죠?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하려면은 P2는 예, 뭐 미분 P2는 0이면 미분 가능하다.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거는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0의 걸 해결했는지 그걸 모르니까. 그렇지만 어찌됐든 미분 가능하다면은 2번에서의 그 x는 2에서의 문제점을 해결한 거니까. 그리고 이제 그거는 보이시죠? 예, 그래서 P2는 0이다. 이거 맞습니다. <laughs> 이거 모르지. 미쳤네. 예, 어찌됐든 fx의 제곱 얘기 한번 해봅시다. F, 죄송해요. 자, fx의 제곱은 좀 여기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이 앞에 적었는 게 다 쓸모가 없잖아. x제곱이고 x 빼기 1의 제곱이고 2x 빼기 3의 제곱이에요. 언제일 때? X가 0보다 같거나 작을 때, x가 0에서부터 2일 때, 그 다음에 x는 2보다 클 때요. 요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얘의 미분함수 fx의 제곱의 미분함수를 갖다가 할 것 같으면은 얘는 2x고요. 2배의 x 빼기 1이고요. 그 다음에 4배의 2x 빼기 3이다. 속미분 잊지 마시고요. 예, 뭐 이건 적지 말자. 그래서 fx의 제곱함수부터 먼저 얘기를 갖다가 좀 해보자라는 거죠. 그러면은 0에서 불연속이에요. 불연속 x는 0. 아하, 예, 어찌됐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해보는 게 <laughs> 맞겠다. 0에서 미분도 불가능합니다. 여전히. 그 다음에 2에서 뭐 2에서는 연속이니까 그냥 연속이었으니까 제곱도 당연히 연속일 거고, 그 다음에 2에서 보시면은 2고 4고 뭐 똑같잖아. 예, 아무튼 그래서 얘가 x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 거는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고요. X 빼기 2의 제곱을 굳이 가져야 되나? 아, 이거는 틀려먹었는데. 예, 그래서 답은 일단 디귿은 아닙니다. 예, 디귿은 아니고 기역 니은이 답입니다. 저는 이걸 갖다가 x제곱에 x 빼기 2로 이렇게 나누어 떨어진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야, 요거 해봐야 되겠는데 싶었는데, 자 봐봐요. 그 말씀 드리는 이유가 미분 불가능은 이거는 저도 확실치가 않아요. X는 0이랑 x는 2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 px가 왜 앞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p0은 0이어야 하고요. 불연속을 갖다가 일단은 채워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미분 불가능을 채워주기 위해서는 p2는 2여야 합니다. 아, 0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x, x 빼기 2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 거는 무조건 맞아요. 근데 우리가 요거 한번 여기에서 확인하고 넘어가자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 fx라는 놈이 x는 0에서, 그죠? 0에서 불연속이기도 하고 동시에 미분함수도 좌극한 우극한이 달라. 아예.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연속이었다 손 치더라도 얘는 청점이 있는, 뾰족점이 있는 이런 애란 말이지. 되셨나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두 개 있어. 그러면 문제가 두 개 있으면은 0도 두 번 돼야 되는지 그거는 저도 확실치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연속이 되기 위해서 p of x는 p of 0은 0이 돼야 된다라는 거는 일단 가지고 가볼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뭐지? 미분함수를 갖다가 가지고 가야 되니까 한번 가봅시다. 예, 그래서 앞에 거 미분 p prime of x f of x의 제곱 더하기 앞에 거 그냥 두 배의, 아이 그럴 필요도 없잖아. 나 뭐하니? Px 요렇게 곱해졌다라고 치고요. Px의 x제곱 그러면은 p prime of x x제곱 더하기 px 2x 요게 이제 0에서의 좌극한 미분 함수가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p prime of x 2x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p of x x 빼기 1의 2배 요렇게 x는 0에서 0 요걸로 가봅시다. 그러면 0 넣어주시면 얘는 0이고요. 여기에다가 0 넣어주시게 되면은 p prime of 0 더하기 p of 0이 얼마여야 한다? 0이어야 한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p0은 0이었어. 왜? 연속이기 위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동시에 p prime of 0도 0이어야 한다. 아, 그러면은 왜? 그냥 함수의 인수도 0이고 x고 그 다음에 p prime 함수의 이것도 0이어야 하는 거니까 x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되는 거 맞습니다. 오, 이거 문제 되게 좋네요. 예. 그래서 문제점이 두 개 있기 때문에 0에서 문제점이 두 개 있으면은 0이 되는 인수를 두 개 가지고 있으면 된다 라고 이렇게 가지고 갑시다. 이거는 되게 좋은 문제네요. 예. 그래서 저는 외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외우세요. 인생에 지켜야 되잖아. 자, <laughs> 어찌됐든 모든 실수 x, 그럼 뭐 주기함수였던 거고, 예, 그러면 0에서부터 3까지가 저랬던 거니까 얘는 계속 이제 f0 값이랑 f3 값이랑 같아야지. 이게 같은 높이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f0이랑 f3이랑 같아야 되는 거고요. f'0이랑 f'3이랑 어때야 된다? 또 같아야 되는 거죠. 되죠? 이거는. 예, 그래서 f0, 즉 0이랑 3 넣어주신 54 더하기 9a 더하기 3b, 아유, 그래서 3a 더하기 b 더하기 27은 0이다. 잠깐만, 이게 54가, 54잖아. 잠깐만. 그 18이다. 0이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이걸 순간적으로 3의 4승처럼 생각을 했다. 아무튼 그 다음에 prime 함수, 즉 6x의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가 나오는데 여기에다가 0 넣어주신 b랑 여기에다가 3을 갖다가 넣어주신 9, 6에 54 더하기 얼마? 6a랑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그러면은 이왕 이렇게 됐는 김에 그거 합시다. 저 뭐야, 아, B, B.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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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이네. 더하기 얼마? 3. B랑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그러면, 그래서 A는 마이너스 9가 나오게 될 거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27이었던 거니까 B는 얼마? 9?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81이 답이 맞네. 응. 오우, 씨, 문제 세다. F2는 1이고요. F'의 2는 3이고요. 예, 그러면 다 끝났다. 그래서 3x의 제곱에 2를 넣으니까 12f2 더하기 8f' 2가 접선의 기울기가 되게 될 거니까 12 더하기 8, 3, 24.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다? 36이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뭐 꼭지점 x좌표가 3이다 됐고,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7까지 변할 때, 그러면 여기고 여기가 3이라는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 7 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서 여기까지도 4, 여기에서 여기까지도 4, 대칭적으로 같은 높이에 있으니까 평균 변화율 0이다 맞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지금 하라고 하는 거는 3배의 f' 3을 갖다가 구하라는 건데 f' 3은 0이지. 무슨 뭐 3배를 하든 뭐 몇 배를 하든. 그 다음에 AB에 대해서 A 더하기 B가 얼마 6이었으면, 그죠? 그래서 AB가 여기를 갖다가 기준으로 대칭, 왜? 얘네 둘의 중점이 항상 3이었던 거니까. 그러면 F'A랑 F'B를 갖다가 더해 주시면 어떻다? 0이다. 항상 대칭적이니까. 되셨나요? 그래서 기역 디귿이 답이 되겠다. 문제 아름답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사랑해요. 저는 계산 없는. 아니야, 근데 계산도 수학이야. 어쩔 수 없잖아. 아씨, 이건 또 뭐야? 예, 그러면은 그냥 넣는 게 맞지 않을까요? 괜히. 아, 저런 표현 쓰면 안 되는데, 진짜. 예, 적분. 예, 뭐 아무튼, 그래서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1로 갈 때, 그냥 저렇게 씁시다. 1 빼기 x분의, 그래서 마이너스 f의 x제곱, 그 다음에 g of x제곱, 빼기, 빼기 플러스 f의 1, g의 1, 이렇게 합시다. 그럼 뭐 0분의 0 되는 거 알고 그냥 로피탈 쓰자. 그래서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1로 갈 때, 마이너스 1분의, 조금만 조심해서요. 마이너스 2x f prime x제곱 속미분, 즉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냥 마이너스 2x f의 x제곱, 뒤에 거 미분할 때 속미분, 요렇게요. 여기에다가 1 넣는 거니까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다 맞춰주시고, 즉 2배의 f prime 1 g1 더하기 2배의 f1 g prime 1을 갖다가 구하라는 것과 같다. 그러면은 f1 g prime 1, 그래서 얘는 얼마? 4가 되게 될 거고요. 더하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1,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얼마다? 2다. 얘는 굳이 만약에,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갖다가 안 하면 너 못하지 하지는 마시고, 라고 할 것 같으면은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1로 갈 때 x제곱 빼기 1분의 f의 x제곱 빼기 f의 1에 뭐다? 잠시만요. 예, 그래서 1 빼기 x분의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요. 즉 얘는 F, 이거 small f라고 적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망해요. 그래서 이 표현 되게 안 좋은 표현이에요. F prime에 얼마? 1이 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2배에. 그래서 이제 얘를 갖다가 미분해 주시고 이제 넣어서 1 넣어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배 해줘라. 요렇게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뭐 아무튼 그거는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얘는 끝났죠. X 대신에 1 넣어주시면 0분의 0 되는 거는 맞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시죠? 이제 그래서 fx를 갖다가 뭘로 두시면은 x의 2n 더하기 3x의 n승으로 두시면은 4라고 하는 거는 f1과 같은 거니까 그러면은 x 빼기 1분의 뭐 어쩌고 저쩌고 그 형태로. 근데 우리는 0분의 0이었던 거니까 즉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1로 갈 때 2nx의 2n 빼기 1 더하기 3nx의 n 빼기 1에다가 1 넣는 거니까 5n 나오게 되는 거고 5n이 50이다. n은 얼마다? 10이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1 해주시면은 f1 더 곱하기 g1은 얼마였었어야 하고요. 마이너스 4였었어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f'1 g1 더하기 f1 g'1은 얼마? 8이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1차 함수가 저렇다. 예, 그러면 뽑읍시다. 이제 여기에서 g1은 얼마여야 하고요. 2였었어야 하고요. 1차 함수인데. 그 다음에 g0이랑 g prime, g0이랑 g prime 0이랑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잠깐만 gx를 갖다가 내가 ax 더하기 a로 둘 수 있는 거죠. 그래서 g에 0 나오는 a 값이랑 prime에 0 넣어서 나오는 a 값이랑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되는 거니까. 근데 g1은 얼마? 2여야 하는 거니까 x 더하기 1이다. 그냥 gx는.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구해야 되는 거는 일단 f1은 얼마? 마이너스 2라는 걸 갖다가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 식에다가 넣어가지고 f prime 1 값만 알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g1은 2예요. 2f prime 1은 1 더하기 f1은 마이너스 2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g prime에 1 넣어주시면 그냥 1이 되게 될 거고요. 이게 얼마? 8이다. 즉 f prime 얘는 얼마 넘어가니까 10이니까 얼마다? 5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더라. 힘들다. 예, 요 마지막이니까 요것만 좀 가지고 갈게요.
얘 왠지 차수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왠지 차수, f' 1이구나. 예, 그러면 두 배의 fx는 일단은 이렇게 갈게요. 즉 f' 1을 갖다가 제가 k라고 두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러면은 4x의 제곱 더하기 kx 더하기 k다. 즉 fx는 얼마니? 2x의 제곱 더하기 2분의 kx 더하기 2분의 k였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f' 제가 요거 더 좀 전이란다. 뭐 아무튼 이번 단원에서 좀 앞에 문제 하나 더럽게 풀었던 게 기억이 나서 이쁘게 풀어드리는 겁니다. 즉 4x 더하기 얼마? 2분의 k였던 거고, 왜 우리는 여기에다가 1 넣은 4 더하기 2분의 k를 갖다가 뭐라고 뒀는데? K라고 뒀는데, 예, 그러면은 k는 얼마가 되겠다? 8이 되겠다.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fx는 2x의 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얼마? 4였던 거고, 여기에다가 1 넣어주시니까 10이다. 자, 복수 잘했습니다. 예, 예쁘게 잘 풀었죠. 예, 수고 많으셨어요.